안녕하세요 여러분, 너진입니다. 지난번에 알씨 점수 올리는 법에 대한 영상을 찍었었는데요. 오늘은 그 마지막 편인 엘씨 점수 올리는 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지막 토익 점수의 엘씨 점수는 사백오십 점 가량이 되었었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알씨에 비해 엘씨는 큰 노력을 들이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토익 공부를 해왔던 한 달의 기간 동안 꾸준히 해왔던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단어 공부와 오답풀이입니다. 엘씨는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사백 점은 거뜬히 넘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물론 어떤 문제를 풀고 어떤 단어를 외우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앞으로 말씀드리는 방법대로 공부를 했더니 비교적 단기간에 사백오십 점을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단어는요 여러분, 앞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듯이 절대로 쓰면서 외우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토익은 쓰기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단어 하나하나의 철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듣고 이해하기만 하면 풀 수 있다는 점이 어쩌면 엘씨 시험의 장점이라면 장점인데요. 저는 이 점을 활용해서 단어를 외울 때 음원을 주구장창 들었습니다. 엘씨든 알씨든 단어는 문장으로 외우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엘씨의 경우에는 문장의 음원을 들으면서 입으로 따라 읽기 후 뜻을 보지 않고 음원을 듣는 상태에서 이해가 되는지 체크하는 방식으로 외웠습니다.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들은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시면서 수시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단어만큼 중요한 것이 오답풀이인데요. 엘씨 문제를 오답풀이 하지 않는 건 운동 후 단백질을 챙겨 먹지 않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에너지와 시간만 뺏길 뿐 득이 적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엘씨는 오답풀이가 정말 중요한데요. 물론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엘씨는 아무래도 찍고 넘어가는 문제가 많다 보니까 내가 찍어서 맞힌 건지 아니면 정말 알고 맞힌 건지 식별할 수 있도록 두 번씩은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번 풀고 나서 바로 다시 풀면 그 답이 기억이 나니까 한 일, 이 주 간격을 두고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내가 정말 알고 푼 건지 아니면 모르고 푼 건지 식별할 수 있게 됩니다. 각 파트별 오답풀이 방법은 문제풀이 방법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파트 원입니다. 파트 원은 각 사진에서 인물 또는 사물이 각각 어떤 역할, 어떤 위치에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간단하지만 중요 단어를 모른다면 절대 풀 수 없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오답풀이는 요 방법대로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파트 원은 전부 다 맞히는 것을 목표로 두고 시험을 치르시는 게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열심히 공부했는데 헷갈린다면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했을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면 또 치명적인 감점의 요인은 아닐 수 있으니깐요. 오히려 첫 파트에서 당황하시게 된다면 다음 파트를 놓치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파트 원에서는 문제풀이만큼 멘탈 관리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파트 투는 의문사, 주어, 동사 세 가지를 잘 들어주셔야 하는데요. 의문사가 포함된 지문의 경우 yes, no, 단답형 세 가지는 절대 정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오답 소거에 도움이 됩니다. 요즘 토익에서 파트 투에 사회성이 살짝 결여된 싸갈스 바갈스 답변들을 많이 배정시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헷갈리는 문제가 있으면 약간 억양상 아, 약간 사회성이 없는데? 싶은 것들을 주로 찍는 편인데요. 의미가 다른 동의어나 비슷한 발음의 반복어 또한 오답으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헷갈리는 문제가 있을 때는 사회성이 결여된 답변, 그리고 의미가 다른 동의어, 비슷한 발음의 반복 단어들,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오답 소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답 풀이는 파트 원과 같은 방식으로 받아쓰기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받아쓰기 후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오답 풀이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일 점 이 배속으로 들었을 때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일 배속으로 다시 듣는 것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파트 쓰리와 파트 포는 지문 한 개당 문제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direction과 문제를 읽어주는 시간을 활용해서 다음 문제와 지문을 파악해둘 필요가 있는데요. 문제와 보기를 읽다 보면 그 지문에 어떤 내용을 다룰 예정인지 머릿속에 살짝 그려지잖아요. 문제를 읽으면서 이 문제는 여자의 말에서 답이 나올 예정인지 아니면 남자의 말에서 답이 나올 예정인지 W나 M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주어와 동사들은 동그라미 표시를 하시면서 강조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파트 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파트 쓰리와 포는 무엇보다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요. 문제와 보기를 모두 파악한 상태일지라도 지문이 들리지 않으면 세 문제를 모두 날릴 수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한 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이미 모르는 문제는 과감하게 포기하되 다음 문제를 파악하시는 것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오답풀이는 지문 스크립트를 일 배속으로 읽으시면서 두 번 따라 읽으시고 정답의 힌트가 되는 문장들을 형광펜으로 표시하신 후에 일 점 이 배속으로 허공 청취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파트 투와 동일하게 허공 청취를 할 때 내용이 그려지지 않으면 다시 일 배속으로 따라 읽는 것부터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엘씨 공부법은 여기까지인데요. 단기간이었지만 이렇게 토익 공부를 해보고 나니까 드는 생각 하나는요. 엘씨든 알씨든 자신에게 맞는 파트의 점수를 극대화시켜야 된다는 점이었는데요. 누구든지 내가 못하는 분야나 잘 맞지 않는 분야를 억지로 긴 기간 동안 하게 되면 아무래도 포기하게 될 경우가 있거든요. 잘 맞는 파트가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해당 파트의 점수를 극대화시키셔서 점수가 오르는 재미를 한번 맛봐보시고 그 후에 모자란 점수를 다른 파트에서 보충시켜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저는 엘씨 자체가 맞지가 않아서 알씨 점수를 끌어올린 상태에서 시작했고 덕분에 엘씨 점수 삼백 점 중반일 때에도 팔백 점 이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 뒤로 LC 점수를 보완해서 LC 점수를 사백오십 점까지 끌어올리긴 했지만 꼭 엘씨를 사백 점 이상 받아야 팔백 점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아니라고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잘 맞는 파트나 자신에게 더 재미있는 파트가 있다면 그 파트를 먼저 파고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